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지지자들이 보낸 영치금이 삼억 원이 넘는 거로 나타났습니다. 박은정 조국혁신당 의원실이 확보한 윤 전 대통령 보관금 대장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이 수감된 지난 칠월 십일일부터 지난달 이십구일까지 지지자들이 입금한 영치금은 총 삼억 천이십구만 이천구백칠십삼 원에 달합니다. 이 중 칠월 십오일부터 지난달 이십구일까지 변호사비와 치료비 명목으로 출금된 금액이 삼억 백만 원, 본인 계좌로 송금 요청 내용이 적시된 금액은 육백만 원입니다. 그 외 생필품, 간식 등 구매 명목인 수용자 구매로 사용한 금액은 이백이만 칠천구백칠십삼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개인이 보관할 수 있는 영치금 한도는 사백만 원으로 이 한도가 넘으면 구치소가 수용자 명의 통장을 개설해 돈을 옮긴 뒤 석방할 때 한 번에 지급합니다. 그런데 윤 전 대통령 측은 영치금 한도인 사백만 원이 채워질 때마다 꼬박꼬박 외부 계좌로 출금 이체한 거로 드러났습니다. 총 이체 건수는 팔십일 회에 달합니다. 실명으로 보낸 지지자도 있지만 일부 지지자들은 힘내세요, 윤 어게인, 대통령님 사랑해요, 건강하세요 등 문구를 기재해 보낸 거로 나타났습니다. 앞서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일월 구속돼 오십이 일 동안 서울구치소에 수감됐을 당시 영치금은 총 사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. 이 중 배우자 김건희 여사 이름으로 일월 십칠일 오십만 원, 장모 최은순 씨 이름으로 일월 이십일 백만 원이 입금된 거로 파악됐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이 중 오십팔만 사천칠백 원을 수용자 구매로 사용했고 나머지 금액 삼백구십일만 오천삼백 원은 윤 전 대통령이 삼월 팔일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으로 풀려나면서 출금한 거로 추정됩니다. SBS 이호건입니다.